제가 텍스트 잘 보실 수 있게.
그냥 스타트 누르시면 돼요.
준비되신 분들은 스타트를 누르시면 됩니다.
못해요. 완전 창피한 거예요.
예, 스타트 누르시면 돼요.
스타트 고고싱.
아, 제대로 깨는 건 없고
역시 여자들은 보는 눈이 다 똑같아요. 그죠? 총검사. 네, 완전 진짜.
이렇게 한 분이 먼저 붙으셔갖고
여기다가 둘러싸여가지고
개근 대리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고
아까 와우 쪽, 그러니까 우리 저희는 이제 블리자드 쪽을 더 많이 깔아.
마이크 이쪽으로 이분한테 조작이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바로 물어보시면 됩니다.
할게요, 할게요.
탭을 누르시면은 예, 그렇게 전술 모드로 전환이 되거든요. 예.
와, 세계대회 1위가 가르쳐드리는 거예요.
아니,
자기가 뭘 얼마나 했냐에 따라서.
좌클릭이랑 우클릭을 조합을 해서 공격을 하시면은 콤보가 발생이 되는데 콤보마다 이렇게 버프 효과가 발생이 돼요. 좌클릭 한 번, 좌클릭 두 번에 우클릭 한 번, 좌클릭 세 번에 우클릭 한 번. K 버튼 누르시면은 예.
주부 이거 찍고 있으니까 거기 가면 안 되고 여기서 설명을 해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시간 괜찮겠어요?
<laughs> 예, 각 상태마다 다음 이제 누워있는 상태, 기절된 상태, 그 다음에 이제 탈진 상태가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두 개를 누르면은 그에 맞는 이제.